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감추어진 보화를 캐내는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치 지혜와 지식의 보물이 가득 묻혀있는 보물 창고와 같습니다. 숨겨놓은 보물처럼 깊이 새기고 묵상하지 않으면 내게 주시는 말씀도 그냥 지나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할수록 하나님은 그분의 지혜와 지식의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하나님 안에 감추어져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게 주시는 매일의 말씀 안에서 감추어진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잘 캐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하나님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더 자세하고 더 깊이 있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지혜의 보화를 매일 말씀 안에서 찾아야 하는 이유는 힘든 세상에서 내 힘으로 지혜롭게 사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매 순간 넘어지고 매 순간 무너지는 나약한 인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제대로 깨달을 수 있도록 진리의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바울은 원래 아시아에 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바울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그들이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하나님의 뜻도 제대로 분별하지 못하고 지혜를 얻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뜻도 잘 모르고 그저 내 뜻대로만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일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지 알려주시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지혜를 얻어서 순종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의 내 신앙에 안일하게 안주하지 말고 매일 말씀의 보화를 깊이 캐내는 열정으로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말씀 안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깊이 깨닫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도 잘 읽지 않고 안일하게 하루하루 신앙생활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저에게 주시는 숨겨진 말씀의 보화와 지혜를 깨닫게 하옵시고 이를 위해서 더 힘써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